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전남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는 텔레그램에서 가상화폐를 받고 마약을 유통한 국내 총책 스물일곱 살 A씨 등 다섯 명을 구속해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전남청 마약범죄수사대장 박정희 경정입니다. 전남경찰은 필리핀 해외 총책을 계속 추적하고 거래 개시는 거의 없어지고 이런 비대면 거래가.
이들은 지난해 구월부터 최근까지 필리핀과 베트남에서 필로폰 등 백일억 원 상당의 마약류를 밀반입한 뒤 익명성이 보장되는 모바일 메신저와 가상화폐 구매 대행사 입금 계좌를 이용해 마약을 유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이들로부터 마약을 구매 투약한 혐의로 열네 명을 검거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전남 서남권 역점 사업의 하나인 해경 서부정비창 건설공사가 당초 계획대로 내년에 착수됩니다. 이천삼백칠십억 원의 국비가 투입돼 목포 신항만에 건설되는 해경 서부정비창은 내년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 정식으로 문을 열게 됩니다. 해경 서부정비창은 오천 톤급 선박 수리가 가능한 플로팅 도크와 칠백 톤급 기계식 도크 시설을 갖춰 연간 백삼십팔 척의 해경 선박 수리가 가능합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의원들이 목포를 방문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민주당 간사인 김성주 간사와 목포가 지역구인 김원이 의원을 비롯한 여야 열한 명의 위원들이 목포시 의원을 찾아 업무 보고를 받고 지방의료원 시설과 예산 지원을 건의받았습니다. 한편 김영록 전남지사는 보건복지위원들에게 동서부권 의과대 설립, 국립뇌심혈관센터 사업, 도서지역 헬기 이착륙장 건립 예산 확대를 건의했습니다. 목포 요트마리나 민간 위탁 운영자 선정 심의를 놓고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해양 레저 관광, 해양 레저 문화를
최근 마리나 위탁 운영 심사에 참여했던 업체 네 곳은 기자회견을 열고 발표 시간 배정 등에서 불공정 심사가 이루어진 끝에 이천구 년부터 마리나를 운영해왔던 세한대 산학협력단이 또다시 선정됐다며 재심의를 요구했습니다.
도장성 기자회견에 이처럼 골물때를 뽑은 업체 일동의 의견을 대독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민간 위탁 연장
목포시는 발표 시간은 이십 분으로 공평하게 주어졌지만 심사위원 재량에 따라 질의응답 시간 편차가 있었다며 절차상 하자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거래 이해관계자는 목포시.
최근 코로나십구 백신 완료자의 돌파 감염이 잇따르면서 전라남도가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입소자와 종사자를 대상으로 추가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도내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은 팔십삼 퍼센트 접종 완료율을 보이고 있지만 전라남도는 도내 고령층 비율이 높은 만큼 접종 완료 오 개월 이상이 지난 경우 면역력 확보를 위해 추가 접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시월 중 광주 전남 지역의 취업자가 크게 늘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광주의 취업자 수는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이천 명, 전남은 이만 팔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광주는 도소매와 숙박, 음식점업, 전기와 운수, 통신, 금융업종에서 취업자가 많이 늘었고 전남은 농림어업과 함께 개인과 공공서비스 업종의 취업자 증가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올해 김장김치를 직접 담그는 가구 비중이 지난해보다 늘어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농업관측센터가 올해 김장의향 조사를 실시한 결과 직접 담그겠다고 응답한 가구의 비중은 육십삼 점 삼 퍼센트로 지난해 대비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김장을 직접 담글 경우 사 인 가족 기준 김장용 배추 포기 수는 이십이 점 일 포기로 지난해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무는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팔 점 칠 개를 구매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